안녕하세요. 전기치트키입니다. 전기설비기술기준 치트키 마지막 시간입니다. 제가 강사가 되고 나서 항상 수험생분들에게 열심히 살아라, 열심히 살아라는 말을 굉장히 많이 했거든요. 시간을 갈아 넣어야 된다, 자격증이라는 것은. 근데 한 일, 이 년 전쯤에 제가 항상 그런 말을 하고 나서 제 스스로를 돌아봤는데 저는 너무 편하게 살고 있는 거예요. 내가 과연 이런 말을, 열심히 살아라는 말을 수험생들에게 할 자격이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나서 그때부터 스스로 좀 변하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내가 먼저 열심히 살고 느낀 것을 수험생들한테 한번 말해보자. 그래야 내가 할 말이 있지 않겠느냐, 스스로 이렇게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정말 열심히 살았습니다. 그래서 좋은 기회들을 많이 얻었고 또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응원해 주셔서 지금까지 오게 된 것 같습니다. 저도 계속해서 열심히 달려볼 테니까 여러분들도 끝까지 함께 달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발전소와 기타 특수설비에 대한 것들을 정리하면서 치트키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스물다섯 번째 치트키는 발전소의 계측 장치입니다. 우리가 발전소에는 어떤 기기가 있습니까? 당연히 발전기가 있겠죠. 그리고 우리가 발전해낸 전력을 변압해주는 변압기 또한 발전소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개에다가 우리가 사용하는 계측 장치를 한번 정리해 볼 텐데, 첫 번째, 발전기의 베어링과 고정자의 온도를 측정하는 계측 장치를 내야 되는데, 실제 이 고정자의 온도라는 것을 고르는 것보다 오답 유형으로 고정자가 아니라 이제 회전자를 많이 묻습니다. 회전자 또는 회전수. 이 두 개 나오면 무조건 오답으로 처리해 주시면 돼요. 다시 말해서 발전소 계측 장치에 회전이라는 단어가 들어가면 다 오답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전압과 전류 또는 전력인데, 그러니까 우리가 전압과 전류를 곱해서 전력을 측정할 수 있으니까 이 둘 중 하나를 시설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여기에 관련된 오답 유형은 이제 주파수와 역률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마찬가지로 변압기의 전압 및 전류 또는 전력이 되겠고요. 세 번째로는 이제 변압기의 온도, 그 중에서도 특고압용 변압기입니다. 그럼 오답으로 뭐가 나오겠어요? 저압용 변압기가 오답 유형으로 나오겠죠. 다섯 번째는 태양전지 모듈인데, 태양전지 모듈도 역시 태양광 발전 설비에 사용하는 것으로서 우리가 전압 및 전류 또는 전력을 시설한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스물여섯 번째 치트키는 수소 냉각식 발전기인데요. 이 수소 냉각식에는 우리가 수소라는 기체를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이 수소 관리가 굉장히 중요한데, 시험에서 가장 묻는 부분은 수소의 순도가 팔십오 퍼센트, 이 수치가 굉장히 중요해요. 이 수치만 기억하면 됩니다. 팔십오 퍼센트 이하로 떨어졌을 때 이를 경보하는 장치를 시설할 것, 이렇게 기억해 주면 됩니다. 자, 그럼 수소 냉각식 발전기에는 수소의 어떤 것을 측정해야 되냐? 첫 번째는 순도를 측정해야 되고, 두 번째는 수소의 압력 그리고 온도 세 가지를 계측하는 장치를 시설하면 되겠습니다. 굉장히 간단하죠. 간단한데 시험에 정말 자주 나오니까 이 팔십오라는 수치는 꼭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빠르게 다음 내용으로 넘어가 볼게요. 스물일곱 번째 치트키는 태양광 발전 설비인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전압 및 전류 또는 전력을 계측하는 장비를 꼭 시설하고요.
시설 조건 중에 네 가지 정도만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충전 부분은 여기서 뭘 의미하냐면은 전류가 흐르는 도체부, 즉 쉽게 말해서 전선 쪽을 의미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충전부 도체는 노출되지 않도록 시설한다. 두 번째, 출력 배선은 극성별로 확인할 수 있도록 표시한다. 극성이라는 것은 이제 플러스와 마이너스 선이 어떤 것인지. 우리 자동차 배터리 보면은 이렇게 있을 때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표시되어 있잖아요. 이런 것처럼 표시해라. 두 번째, 전선은 이 점 오 스퀘어 이상의 연동선으로 한다. 그리고 네 번째, 옥측 및 옥외에 시설할 때는 합금금캐로 공사한다. 합금금캐라는 것은 합성수지관, 금속관, 금속재의 가요전선관, 케이블 공사를 하면 되겠다. 이렇게 네 가지 정도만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더 빠르게 다음 내용 보겠습니다. 스물여덟 번째 치트키는 발변전소에 시설하는 울타리 또는 담에 대한 내용인데, 우리가 이렇게 변전소나 발전소에 변압설비를 시설할 때 이 변압설비 근처에 사람이 접근하면은 전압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막 찌릿찌릿하다라고 해요. 그래서 안전상의 이유로 이것을 우리가 울타리 또는 담을 이용해서 이렇게 막아 놓습니다. 이때 울타리 또는 담의 높이는 최소 이 미터 이상이어야 돼요. 그리고 울타리 같은 경우에는 밑에 이렇게 공간이 있잖아요. 울타리 다리고 울타리를 시설하죠. 이 간격을 영 점 일오 미터 이하로 만들어서 사람이 들어갈 수 없게, 좀 높게 하면은 강아지, 고라니 같은 녀석들 또는 사람이 술 취해가지고 이렇게 들어갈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영 점 일오 미터 이하로 그 간격을 만들어야 되고요. 그리고 시험에서 또 자주 나오는 것이 뭐냐면은 충전 부분의 지표상의 높이에요. 충전 부분이 뭐라고요? 전류가 흐르는 도체부를 말하겠죠. 그럼 이렇게 변압기 여기 선이 연결되는 이, 이 부분, 이 부분을 충전 부분이라고 보면 됩니다. 이 부분의 높이는 우리가 디 원 더하기 디 투로 구해요. 다시 말해서 울타리의 높이에다가 울타리로부터 충전부까지의 거리 디 원 더하기 디 투로 계산하면 되는데, 이 값이 변압기의 전압이 삼십오 킬로볼트 이하면은 오 미터, 백육십 킬로볼트 이하면은 육 미터, 백육십 킬로볼트를 초과하면은 단수 영 점 일이를 고려해서 계산하면 되겠다. 그럼 우리 이 단수 복습 한번 해볼까요? 만약에 사용 전압이 삼백사십오 킬로볼트다. 뭘 빼줘요? 기준치 백육십을 빼줍니다. 나누기 십을 해서 나오는 값을 절상한 값이 단수가 되겠죠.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스물아홉 번째 치트키는 센서 등인데요. 우리가 아파트 현관등이나 호텔의 입구에 가면은 항상 센서 등이 달려 있어요. 이 센서 등은 우리가 사람이 지나가는 것을 감지해서 동작이 감지되면은 불을 켜주고, 그리고 잠시 시간이 지나면은 불이 꺼지는 이런 등을 말하겠죠. 이렇게 시간을 측정해야 되기 때문에 당연히 타임 스위치가 포함된 센서 등을 의미합니다. 이때 숙박업에 이용되는, 다시 말해서 펜션, 호텔 뭐 이런 데 있죠. 이런 데에서의 객실의 입구 등은 일 분, 그리고 일반 주택 있죠. 아파트 같은 곳에서의 현관 등은 삼 분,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간단하죠? 이제 마지막 치트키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서른 번째 치트키는 전기 울타리입니다. 전기 울타리 안에 귀여운 돼지가 꿀꿀거리고 있죠. 그런데 이 돼지가 사람이 없을 때 밖으로 도망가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 전류가 흘러서 가축이 도망가지 못하도록 이렇게 펜스를 치는 거죠. 그리고 이 펜스를 도체로 만들어서 전류를 흘려줍니다. 이때 우리가 시설 조건 다섯 가지 정도만 기억을 할 거예요. 첫 번째, 울타리와 수목, 나무죠. 나무와의 이격거리를 영 점 삼 미터 이상으로 띄울 것. 두 번째, 전선과 이를 지지하는 기둥 사이 이격거리. 여기 기둥이 있죠. 이 기둥과 여기 전선 있죠. 여기 지지하는 여기 이격거리가 얼마다? 이십오 밀리미터 이상일 것. 죄송해요. 여기 영이 붙었네요. 영 점 이십오 아니고요. 이십오 밀리미터가 되겠습니다. 이 수치를 기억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때 이 전선의 인장 강도는 일 점 삼팔 킬로뉴턴이다. 그리고 이 전류의 전원을 공급하는 선로의 사용전압은 이백오십 볼트보다 작으면 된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전선의 지름은 이 밀리미터 이상의 경돈선일 것. 그래서 이 숫자들만 잘 기억해 주시면 모든 문제 풀 수 있게 됩니다. 여기까지 해서 우리가 모든 설비 치트키를 정리해 봤습니다. 이제부터 여러분들이 할 것은 이 치트키 교재를 가지고 기출문제를 푸는 거예요. 문제를 풀다가 해설을 보고 해설을 봤는데 어 잠깐 치트키에서 배웠어 그러면은 체크를 한 다음에 치트키 교재를 보면서 그 문제를 푸시면 돼요. 그리고 내가 풀다가 아, 이 문제 좀 어려운 것 같은데 이것까지 해야 되나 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 치트키에 나왔나 안 나왔나 먼저 확인을 해보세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일 회독 때라면은 그런 문제는 그냥 눈으로만 한번 읽어두시고 이런 게 있구나 라고 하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일 회독 때는 사실 치트키에 나온 것만 공부하셔도 충분해요. 그리고 이제 일 회독 때 치트키 나온 기출문제들을 모두 정리해 주시고 이 회독 때는 그렇지 않은 문제들도 여러분들이 같이 공부해 가면서 정리해 나가시면은 훨씬 더 빠르게 기출문제들을 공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회로 이론부터 전기 설비 기술 기준까지 함께 하신 모든 분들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저를 믿고 끝까지 함께 해주신 분들 모두 좋은 결과가 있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너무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저는 계속해서 더욱더 좋은 교육 콘텐츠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전기 치트키가 도움되셨다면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합격하신 후에 좋은 소식 들려주시면 제가 정성스럽게 또 댓글로 축하의 말씀 남겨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합격을 응원하며 저는 여기서 물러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